다르다. 다르다 이분은.
민환아 해, 그냥 해. 그냥 내 마음대로 해. 아이,
가만히 딱 개만 흔들어야 돼.
갑자기 그냥 따당이야 무조건 따당이야.
뛰어야 돼. 아, 나도 뛰는데. 민환아 기술로 안 돼. 현역 선수야. 4월 1일날 상무 들어가. 상무 아무나 들어가냐? 그래도 광훈아 배 운동 하니까 그나마 좀 낫지. 맞아도 아파도. 예. 경훈이는 동양 챔피언급이야.
어퍼는 살살 해주세요.
어퍼 맞으면 죽을까봐 그래. 죽을까봐. 맞으면 죽을까봐 그래.
배는 세게 해도 돼.
그 요영은 젊어. 30살밖에 안 됐어. 젊어. 한참 젊어. 배 좀 넣으세요. 예. 얼굴만 안 가면 돼.
배는 세게 해도 돼.
아까 형보다 11년 차이나. 아, 민환이는 좀 맞아도 돼. 광훈 형은 40이 넘었는데. 민환이 잘한다. 민환이가 딴 데 오면 더 잘하는 게 있어. 체육관 안에서보다 잘하는 게 있어. 그 장점이야. 민환아 상대는 현역 선수야. 그냥 편하게 코치님이야. 지금 현역이야 서울시청. 그냥 해. 장점 필요 없어 그냥. 대부님이 정선수랑 딱 하시면 딱인데. <laughs> 스타일 딱인데. 민환아 배우는 거야. 배우는 거. 언제 해봐 실업 선수랑. 민환이 딴 데 오니까 더 잘하네. 카바 올리고 김민환 진지하게 배워야지. 저기 얼굴 좀 넣어도 돼요. 위아래 섞어서. 그렇지. 섞어서 잘 넣어줘도 돼. 그렇지. 형 30살이야 30살. 아 우리 타코치님 여기 지구력이 너무 없다. 그렇지 민환아 그냥 해. 섀도우 하듯이. 중량급이야. 웰터 미들 뛰어. 타임. 어떻게 한 번 더 할래? 아 민환아 어떻게 한 번 더.